Thank you, thank you. Let's go.
이거 하면 뭐, 무슨 무슨 말 해야 되냐? 어? 오, 그래?
좋은 기운이 있어요.
아, 그래? 와, 근데 이번에 이번에 헤딩은 정말 제 대단했다, 맞죠?
그런 걸 좋아해요.
아니, 처음 시작하고 슈팅은 살짝 실망스러웠는데, 와, 그 골대로도 갈 줄 알았는데 골대로도 안 가네. 그 실망스러웠는데 그래도
예열 한번 한 거지.
<laughs> 발로 예열하고 머리로 골을 넣었네. 아, 근데 헤딩 잘했지. 아니, 그게 처음에 어제 얘기했는데 보고 올리긴 했는데 내 생각보다 내가 올린 게 좀 잘 올라가긴 했는데 그걸 거기서 헤딩을 넣는 사람이 어딨냐? <laughs>
저도 내 생, 제, 제, 제 생각보다 잘 맞긴 했어요.
거기서. 맞아, 되게 행복해 보인다. Happy birthday, 루카스. 아유, only top, only top, only top. No, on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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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야, 너 백구십사? 와, 이건 이 미터 된다, 맞지?
어때요?
느낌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어, 주혁이가 없구나. 주혁이 생일이던데.
Let's go, guys. Let's have stretching.
다시 들어보면 혼자 막 웃고 있겠죠?
Okay, one, two, three, four, five, hundred, hundred.
이 기세를 몰아 영욱이가 한 두 골 넣어라.
Three, five, six, seven, one.
점프가 안 되는데.
Guys,
아니, 카메라 계속 보고 있으니까 이걸 이게 얼마나 힘든지, 예. 카메라 찍는 누나도 알아야 돼. 아, 나 웨이트 잘 안 하는데 진짜 씨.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성적이 다 분명히 운동장에서 결과가 나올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지금 열심히 웨이트도 하고 밖에 나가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결과가 나올 거예요. 화이팅! 진짜 다음에 다음에 진짜 좋은 컨텐츠 내가 지금 생각해서 얘기하는데, 지금 카메라 찍어주는 누나랑 카메라 찍어주시는 분 다음에 진짜 일일 체험으로 선수들이랑 같이 운동을 내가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얘기하는데 지금 얘기한 지용이 형이잖아. 지용이 형 저 사람 진짜 착한 사람이야. 아 근데 너무 힘들다. 아. 지금 눈치 보고 지금 한번 어떻게든 안 해보려고.
안 하세요?
와 진짜 사람이 어?
뒤에 있으셨잖아요.
어. 여기 여기 믿으면 안 되는 애들이 몇 명 있는데 조영욱, 이승모, 최준 이 친구들은 좀 위험한 인물들입니다. 아기 돼지. 와, 저 엉덩이 봐. 무거워, 무거워서 어떻게 뜨냐, 야. 무거워서 어떻게 뛰어다니냐, 와.
많이 늘었어요.
어?
<laughs> 많이 고파요.
봤냐?
진성 여기 계세요?
왜? 봤냐? 봤냐? 무게 보이냐?
했어요?
무게 보이냐? 왜?
형 원래 빼고 하잖아요. 아, 아 마이크 있지. 아, 죄송합니다. 오늘 마음껏 까불어도 되겠다.
승모가 아빠가 되더니 책임감이 생겼는데 애가 조금 까불이가 됐어, 까불이가. 오, 현모 열심히 하노. 아, 살아, 살아있구만!
나와!
어?
제가 영웅이가 한 말 제대로 말해도 돼요? 진수 형 오늘따라 열심히 하네.
오케이, 네.
넷, 다섯. 아, 그런 거 같긴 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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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카메라 있으면 열심히 하게 돼.
좀 오늘따라 열심히 하긴 해. 원래 이거 안 했을걸?
아, 이 비계 덩어리 뭐야?
힘줘요, 바뀌어요, 근육으로.
아니, 야, 성훈아, 일로 와봐. 힘 줘봐. 이런 게 근육이지. 비계, 그냥 비계, 그냥, 야. 야. Yes, 루카스! 아니, 앞에서 뛰고 있는데 왜 나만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왜 앞에서 이렇게 흉 지나가는데 왜 나만 찍고 있냐고, 지금. 바람이 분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당신에게. 어, 그, 내 영상 올릴 때 이거 비지엠으로 틀어주세요. 아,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아까 전에 운동할 때 다음 컨텐츠 여기 카메라 찍어주시는 직원분 일 일 선수단 체험입니다. 체험. 분명히 아까 전에 누나가 같이 한다고 했고, 선수들이 이게 하는 게 힘들고 진짜 쉽지 않다는 거를 한번 체험을 해봐야 돼. 우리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마나 일주일을 준비하고 하는지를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컨텐츠는 일 일 체험. 보자! 보자, 와. 좋네, 좋네. 물집 나겠는데? <laughs> 봤죠? 봤지? 골대 들라니까 어깨 아프대. 뭐 저번 경기 골 넣었으니까 이번에 넣겠지. <laughs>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삼 인방 중에 지금 두 명이 나타났고 <laughs> 자, 아까 일 인방 대빵 봤죠? 아까 어깨 아프다고 안 들고. 그 다음에 <laughs> 얘 두 번째, <laughs> 세 번째.
아, 집에 갈래. 저 형 웨이트하고 땀나는 거 처음 봐요.
어? 땀 안 났는데?
아, 형이 앞으로 찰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저기를 차겠다고 뛰어가는데
어. 야, 그냥 계속 치고 앞으로 가지. 네가 더 빠르더만.
형 저 삼십사 찍혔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계속 치고 왔어야지.
너 인생 최고 아니야 근데? 처음 찍어봐요.
아니 근데 지 근데 자기 그 수비력 수비력 과시하려고 일부러 뺏겼다가 다시 뺏겨가지고 태클 샥.
<laughs> 그러니까 나도 내 스피드를 몰랐던 거야. 포텐셜을 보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어깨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걷고. <laughs>
내 스피드가 그렇게 빠를 줄 나도 몰랐어.
아, 근데 오늘 조금 야, 좀 힘들긴 하다. 몸이. 어.
몸 괜찮아요.
<laughs> 와, 진짜 씨.
But here quality, yeah, no problem.
All pitch, 야, 야, all pitch, but.
Coach, how long? How long, Rondo?
twenty minutes, huh?
How lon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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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ait a minute. Six, seven, eight, nine, <laughs> ten, one, two, three, four. 와, 씨. 어, 야, 루카스야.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아, 미안해, 미안해.
You know I have magic.
Seven, eight, nine, ten. 아. Come. You start, huh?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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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거 이거 이거.
Thirty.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Wow.
He start. He start.
Wow. If I go all the way down there, you can just go over the hump and then you can come back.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싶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싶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싶어.